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수정예 외항사 과외 코칭 집중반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정아름입니다. 저는 에미레이트 항공에서 오 년간 근무하며 국제적인 매너와 그리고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고, 현재는 그런 자질을 어떻게 잘 전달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코리아 승무원 아카데미의 외항사 과외 집중반에서는 면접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씨브이 작성부터 영어 실력과 팀워크를 기를 수 있는 discussion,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구체적이고 세세하게 전달해야 하는 파이널 면접까지 모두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강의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specific. 여러분의 답변에는 구체적인 사례가 필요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정적인 승무원이 되겠습니다. 외항사는 이런 질문에 항상 되묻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의 경험을 구체적인 사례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authentic. 여러분만의 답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답변에 자신만의 소재로 진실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외항사 질문에는 꼬리 질문이 여러 개 붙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런 질문에 답변을 하다 보면 진실되지 못한 답변에는 결국 한계가 있겠죠. 여러분의 답변을 진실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be yourself. 승무원의 직무에 자신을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장점이 무엇인지 제가 찾아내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장점을 잘 찾아내고 승무원의 직무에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면접에는 이렇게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의 강의에서는 여러분만의 전략을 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립니다. 구체적인 답변, 그리고 나만의 답변, 그리고 나의 진짜 장점이 무엇인지를 알아내고 그리고 그것을 면접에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코리아 승무원 아카데미에서 여러분의 꿈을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유, 끝, 끝, 끝.